안녕하세요. 피도 눈물도 없이 드라마 100회에 대한 줄거리와 해석을 해볼 텐데요. 마지막 회가 다가오니 이제 모든 상황이 정리가 되고 있는데요. 일단 윤희철이 이제 포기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배도훈에 대한 복수를 마무리하려고 하는 것 같네요. 하지만 윤희철은 자신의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 있죠. 그래서 윤희철은 몇 번이나 배도훈을 데리고 가려고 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어차피 윤희철은 오래 있지 못하니까 배도훈과 함께 죽고 마무리를 하려고 했던 거죠. 윤희철의 마음은 잘 이해되고 알겠더라고요. 이 모든 상황이 자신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죠. 윤희철이 배도훈을 집으로 데리고 오지 않았다면 지금 이렇게 복잡하고 힘든 상황까지는 오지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윤희철은 자신이 모든 것을 책임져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는 건데요. 그 와중에 오수정은 윤희철과 결혼을 하려고 생각하고 있고요. 사실 오수정이 정말 생각이 없는 사람이라고 느꼈었거든요. 오수양이 언니인데 윤희철 때문에 결국 안 좋게 마무리가 되었죠. 배도훈이 오수양을 끝내려고 계속 악행을 만들었고요. 오수양은 결국 배도훈 때문에 죽게 된 상황인데 어떻게 오수정은 윤희철을 아직도 좋아하고 있는 건지 말이죠. 윤희철의 친자식을 가졌다는 것은 알고 있지만 그래도 먼저 떠나게 된 오수양을 생각한다면 지금 오수정이 윤희철과 결혼하려고 한다는 것은 정말 아니라는 생각이 드네요. 언니와 결혼했던 사람인데 말이죠. 그 전에 아마 윤희철이 떠나는 것이 제일 좋은 전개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한편 이혜원은 지금 많은 고민을 하고 있네요. 이혜원은 배도훈을 용서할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당연한 상황인 게 그동안 배도훈의 악행이 너무 많았죠. 배도훈은 이혜원이 자신의 언니라는 것을 알고 그때부터 더 많은 악행을 만들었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이혜원에 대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언니를 많이 그리워했고 보고 싶은 마음이 있었죠. 그런데 언니는 자신과 다르게 너무 잘 지내고 있었던 겁니다. 배도훈의 인생은 평생 힘들고 고생만 했는데 이혜원은 행복하게 잘 살아온 것 같아서 배도훈의 입장에서는 용서를 할 수 없다고 생각한 건데요. 그렇다면 배도훈이 왜 이혜원을 안 좋아하게 된 건지 그 상황에 대한 정확한 이유를 알아야 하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20년 전의 일이 있었습니다. 배도훈이 이혜지로 살아갈 때 있었던 일이죠. 배도훈은 이혜원을 많이 좋아했고 헤어지고 싶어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배도훈과 이혜원은 헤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되었죠. 그 과정에서 엄마와 함께 가야 하는지 선택도 해야 했고요. 그러나 드라마를 보면 이혜원과 이혜지의 엄마라는 사람은 좋은 사람이 아니었고 그래서 아버지와 이혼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당연히 다들 아버지와 함께 가기를 바라고 있었던 거죠.
이혜원도 배도훈도 둘 다 아버지와 가고 싶다고 했지만 사실 이혜원의 생각은 다른 상황이었네요. 이혜원은 아버지에 대한 진실을 이미 들었던 상황이었는데요. 아버지와 함께 지내게 되면 보육원으로 가야 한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래서 이혜원은 배도훈을 생각해서 다른 결정은 한 거였습니다. 원래는 배도훈이 아버지와 함께 가야 하는 상황이었지만 이혜원에게 말을 했던 거죠. 아버지와 함께 가게 된다면 보육원으로 가야 하니 차라리 이혜원 자신이 아버지와 함께 떠나겠다고 말이죠. 그래서 배도훈은 엄마와 함께 떠나게 되었는데요. 그 이후 배도훈은 평생 아버지와 언니를 기다렸지만 결국 자신에게 돌아오지 않는다고 생각한 겁니다. 그리고 어느 날 행복한 모습으로 지내고 있는 이혜원을 보면서 이혜원이 자신에게 거짓말을 했다고 생각하게 된 거고요. 이혜원은 진심으로 이혜지를 걱정해서 결정한 건데 시간이 지날수록 이혜지는 자신에게 거짓말을 한 거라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지금도 이혜원에게 복수를 하고 있는 겁니다. 배도훈이 아직도 이혜원을 용서하지 못하고 자신의 인생이 힘들게 된 이 상황을 이혜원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건데요. 정말 답답한 상황인 거죠. 이혜원이 그날에 대한 진실을 말해준다면 이제 배도훈이 후회를 하게 될 텐데 말입니다. 배도훈이 마지막 회에서 끝나기 전에 이 진실을 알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혜원에게 정말 미안한 마음을 가지게 되어야 하고요. 그 와중에 이제 최민주가 확실하게 결정을 했네요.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는데요. 최민주가 그동안 최필서의 입장에서 있었죠. 한마디로 말해서 최필서와 배도훈을 위해서 최민주가 노력을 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최민주는 배도훈을 도와줄 생각이 없었습니다. 최필서가 오빠라서 최민주는 어쩔 수 없었던 거죠. 그래서 최민주는 최필서가 이제 다른 나라로 떠나길 바라고 있었는데요. 최필서가 떠나고 없어야 최민주도 더 이상 거짓말을 하지 않을 수 있으니 말입니다. 최필서가 계속 한국에 있으면 최민주가 또 배신을 하게 될까봐 최민주는 그동안 많은 걱정과 고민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상황을 보아하니 최필서는 떠나지 않을 것 같고 결국 최민주는 이혜원에게 사실대로 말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혜원과 백성윤에게 할 말이 있다면서 지금까지의 거짓말을 말하더라고요. 어쩔 수 없었다고 가족이어서 함께 할 수밖에 없었던 자신의 입장을 말이죠. 이혜원이 정말 좋은 사람이라는 생각이 드는 게 결국 이혜원은 최민주를 용서하고 받아들이기로 했네요. 그래서 최민주는 이혜원에게 고맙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지금부터 최민주는 이혜원을 위해서 일을 하기로 하겠다고 하는데요.
최민주가 지금이라도 제대로 된 결정을 하게 되어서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 와중에 이혜원은 윤희철과 이야기를 하게 되었고요. 윤희철이 그래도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혜원을 도와주려고 배도훈을 확실하게 마무리하려고 노력하는데요. 이혜원이 그런 윤희철을 보면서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네요. 윤희철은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사람이죠. 윤희철은 윤지창도 많이 보고 싶을 겁니다. 윤지창을 따라서 빨리 가야겠다는 생각도 하고 있을 거고요. 하지만 이혜원은 우리의 곁에 오래 있었으면 좋겠다고 하더라고요. 윤희철에 대해서 예전에는 안 좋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윤희철이 배도훈을 많이 좋아했었고 윤희철 때문에 이혜원이 많이 힘들었으니 말입니다. 그래도 윤희철은 나중에 용기를 생각하면서 마음을 다르게 가졌죠. 윤희철은 친자식과 가족을 생각한다면 결국 회사를 위해서 이혜원을 도와주는 게 당연하다고 판단을 한 거네요. 윤지창도 없는데 윤희철이 옆에서 도와주고 있어서 정말 다행인 거죠. 한편 그런 윤희철을 아직도 좋아하고 있는데 바로 오수정이고요. 오수양과 너무 똑같은 모습이어서 처음에는 의심을 했었거든요. 지금까지 전개된 것을 보아하니 확실하게 오수정이네요. 오수양이 오수정인 것처럼 연극을 하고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윤희철과 오수정에게 친자식이 있다는 설정도, 그리고 윤희철을 많이 좋아하는 모습을 보아하니 이제는 오수정도 확실하게 윤희철을 위해서 이혜원을 도와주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윤희철과 회사를 지키려면 당연한 노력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제는 최민주가 이혜원과 함께 일을 하게 되었으니 정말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겠네요. 이혜원이 그동안 많은 방법을 만들었었죠. 많은 계획으로 배도훈을 끝내려고 했었습니다. 하지만 악역 배도훈이 항상 다른 악행을 만들어서 넘어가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드라마를 보는 시청자분들이 보는 게 힘들다고 이야기를 했었고요. 하지만 이번 주가 이제 마지막 회가 될 것이고 인과응보 결말은 반드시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배도훈이 확실하게 마무리되는 것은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데요. 문제는 배도훈이 반성을 하고 후회를 하게 될지 의문이네요. 배도훈이 그동안 언니에게 미안하다는 생각을 한 적이 없죠. 많은 악행을 만들고 사람들을 힘들게 만들면서 살아왔지만 자신의 악행에 대해서 후회를 하는 모습을 못 봤던 것 같네요. 그래서 마지막 회에서는 이제 배도훈의 반성하는 모습이 등장하길 바라고 있는데요. 배도훈이 죽게 되는 것은 당연하지만 배도훈이 잘못했다고 인정하는 모습도 나오길 바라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마지막 회에서는 윤지창과 오수향이 다시 돌아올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물론 이준모는 그럼 어떻게 되는 거냐고 생각하겠지만 배도은 때문에 억울하게 떠나야만 했던 오수향과 윤지창이 돌아오게 된다면 드라마의 마지막 회가 더 재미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릴게요.